여러분, 번역 실수 하나가 진짜 전쟁으로 이어졌던 사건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십구 세기 말 남미의 파라과이와 브라질, 아르헨티나, 우루과이 사이에서는 삼국동맹 전쟁이 벌어졌습니다. 그런데 이 전쟁이 시작된 결정적 계기 중 하나가 파라과이 외교문서의 번역 오류였습니다. 당시 브라질이 우루과이 내전에 개입하려 하자 파라과이 대통령은 이를 강하게 경고했는데, 이 문서가 브라질 측에 잘못 번역되어 전달되며 파라과이가 훨씬 더 공격적인 입장을 취한 것처럼 해석된 겁니다. 파라과이는 이미 분쟁 중이라고 착각했고, 브라질은 파라과이가 선전포고했다고 받아들이면서 양측의 긴장이 폭발해 결국 전쟁이 시작됐습니다. 결과적으로 남미 역사에서 가장 큰 전쟁 중 하나가 한 문장의 번역 오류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이 지금도 충격적인 사실로 남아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런 일이 실제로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